가을 분봉을 나간 벌입니다. 가을 분봉은 크게 나가진 않지만 그래도 여왕벌이 지금 산란을 안 해도 되는 시기라서 좀 아깝지도 않지만 그래도 일단 분봉을 나간 벌들은 어, 발견 즉시 잡아들이는 게 낫습니다. 제가 지금 가을 분봉 나간 벌을 이렇게 벌침용 벌에 여왕벌을 잡아 넣고 이렇게 지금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왕벌 냄새를 맡고 이렇게 꿀벌들이 지금 다 달라붙고 있죠. 벌통 안에 여왕벌을 지금 가둬놨습니다. 가둬놓으면 꿀벌들이 이렇게 다 따라서 여왕벌 냄새를 맡고 이렇게 다 달라붙습니다. 저 위에, 위에 있던 벌들이 셀카라 좀 힘드네요. 이렇게 벌통에 지금 다 달라붙고 있죠. 서서히 내려가면 같이 따라옵니다. 이렇게 너무 빨리 내려가면 못 따라오니까 서서히. 이게 여름 신황인데, 여름 신황이었는데 올 초 신황인데 지금 벌을 밥을 막 주다 보니까 더군다나 계상 강군들로만 벌을 양육하, 사육하다 보니 이런 일이 가을 분봉에 가끔 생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꿀벌들이 분봉 나가서 마침 양봉장 머리맡으로 분봉을 나가서 이렇게 지금 여왕벌을 잡아 넣어서 유행에도 여왕벌을 발견해서 잡아서 이렇게 넣어서 유도 중입니다. 지금 계속 따라 내려오다 이쯤에 되면 안 내려와요. 얘네들은 올라가는 습성이 있는데 내려오는 건 잘 못해가지고 따라 내려오기가 좀 어렵습니다. 계속 달라붙게 해서 여왕벌 냄새를 맡고 지금 벌통에 다 달라붙죠. 꿀벌들이 열심히 달라붙고 있습니다. 내려오는 걸 싫어하니까 얘들은 올라가는 것만 좋아하니까 지금 내려오게 해서 벌통 안에 지금 이 통 안에 집어 넣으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
중간에 여왕벌 냄새를 맡고 다시 올라가는 녀석들도 있고 해서 천천히 내려와야 되는데, 이 행렬이 이어지지 않으면 중간에 헤매고 안 따라와요. 그냥 이제 언니 벌들이, 일벌들이 이렇게 소란스럽게 봐봐. 또 여기 또 올라가네요. 다시. 다시 유도해서 냄새를 다시 올려 붙여서 다시 내려오게 유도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계속 꿀벌들이 따라오게, 따라오게. 야, 어디가 따라와, 빨리. 따라오게 유도를 해야죠. 얘들이 헤매다가 결국에 여왕벌 냄새를 찾을 거예요. 이렇게 일단 통에다 넣어야겠어요. 이렇게 통에다가 벌통에 넣고, 다 늙은 벌이 아니고 한참 젊은 벌이에요. 이렇게 지금 유도 중입니다. 지금 이 벌들이 양이 적어요. 가을벌은 대부분이 이제 지금 봉해진 소비들, 이제 터져나올 벌들이 집에 가득 찼고 보살필 애들이 있어서 다 튀어나오진 않고 이렇게 일부 할 일 없는 애들만 일부가 이렇게 가출을 합니다. 여왕벌을 끌고. 아마 거기에는 처녀 여왕이나 누가 태어났겠죠. 네, 지금 꿀벌들이 개상이라 다 아직 제대로 못 보살폈어요. 그랬더니 이 난리예요. 이게 지금 양봉장, 앞줄 양봉장인데 <laughs> 양봉장 위로 지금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다 천천히 이제 소란을 피니까 밑에서 이제 부르면서 소리를 내니까 밑으로 다 내려올 거예요. 거의 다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지금 내가 왕벌 잡으니까 여왕을 잡아놓으니까 찾아 헤매고 원래 본집으로 돌아가고 이제 한 소비 정도는 그래도 여기로 붙을 것 같아요. 한 소비 정도 붙으면 내검했다가 이제 여왕이 소실됐거나 아니면 처녀 여왕이 시집 갔다 오면 좋고, 시집 못 가면 이걸로 다시 대체해서 넣어줘야죠. 오늘은 가을 분봉 다행히도 낮은데 날아앉아서 이렇게 유도해서 내린 방법입니다. 착봉이 잘 지금 되고 있죠. 짓다 마른 소비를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집을 짓다 마른 거를 넣고, 언니벌은 벌통 속에 저렇게, 아, 여왕벌은 벌통 속에 가두어서 날아가지 못하게 일단 한 다음에 진정이 되면 그때 풀어주면 됩니다. 소비에 착봉이 된 다음에 이제 풀어줘야죠. 새집이라고 생각하고 안정했을 때요.